구의역 형사조정 신청 진행 절차. 형사조정은 범죄 사건의 피해자와 피고인이 법원의 개입 없이 상호 합의하여 해결하는 절차입니다. 구의역에서 형사조정을 신청하려면 먼저 사건에 대해 형사조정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형사조정 신청은 사건 발생 후 일정 기간 내에 진행되어야 하며 사건의 성격에 따라 가능한 경우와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신청자는 사건 발생 후 관련 서류를 준비하여 관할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후 법원은 사건에 대해 조사하고 조정위원이 지정되어 피해자와 피고인 간의 대화를 통해 합의점을 찾습니다. 조정이 성립되면 합의 내용은 법적 효력을 가지며 이를 바탕으로 피고인에 대한 처벌이 감경될 수 있습니다. 만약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건은 정식 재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형사조정 절차는 피해자와 피고인 모두에게 효율적인 해결 방법을 제공하며 민사적 배상과 함께 형사적 처벌을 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신청자는 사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변호사와 상담하여 필요한 법적 조치를 신속하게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